뇌가 어떻게 소리를 말로 만들어낼까? 이거 정말 흥미로운 주제 아니겠어요? 특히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맞아요. 그게 참 신기하죠.
오늘은 바로 이 복잡한 과정을 들여다볼 수 있는 연구 자료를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그 뇌파 데이터 말씀이시죠?
네. 특정 단어를 말할 때 뇌 속 깊은 곳에서 iEEG 신호를 측정한 논문인데요.
중요한 자료죠.
이걸 통해서 음성 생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미래 기술, 뭐 예를 들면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같은 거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핵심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해보죠. 근데 사실 이런 연구가 쉽지가 않아요. 아시겠지만.
그렇죠. 왜 어려운 건가요?
일단 이건 인간 고유의 능력이니까 동물 실험은 안 되고요.
아하.
그리고 뇌 깊숙한 곳 그 iEEG 신호 같은 고품질 데이터는 보통 이제 임상 환경, 그러니까 뇌 수술이 필요한 환자분들에게서만 얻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접근 자체가 제한적이군요.
네, 그래서 이 연구 데이터가 더 귀한 거죠.
바로 그 귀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한 건데 네덜란드 뇌전증 환자 10분이 참여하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평균 연령 32세, 남녀 5분씩, 전극도 1,000개가 넘게 사용됐고요.
와, 1,000개요. 근데 여기서 쓴 SEEG라는 방식, 이게 좀 특별하다면서요. ECoG랑은 다른 건가요?
네, 좋은 포인트예요. 그 기존 ECoG는 보통 뇌 표면에 넓게 센서 판 같은 걸 대는 식이잖아요.
네네.
근데 SEEG는 뭐랄까 작은 구멍 여러 개를 통해서 가느다란 전극을 뇌 속 여러 지점에 조심스럽게 넣는 방식이에요.
아, 훨씬 덜 침습적이겠네요.
그렇죠. 덜 침습적이면서도 그 ECoG가 특정 영역을 고밀도로 커버한다면 SEEG는 여러 영역, 피질이나 피질하까지 좀 더 넓게 드문드문 샘플링하는 거죠.
그럼 장점이 뭔가요? 그렇게 드문드문하면 정보가 부족하지 않을까요?
오히려 그게 장점일 수 있어요. 언어처럼 뇌의 여러 부분이 동시에 협력해야 하는 기능을 볼 때는 특정 영역만 자세히 보는 것보다 여러 영역의 활동을 동시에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뇌 전체의 네트워크 활동, 뭐 그런 걸 보려는 거군요.
맞습니다. 숲을 보는 거죠. 시간 해상도도 높고 신호대 잡음비도 좋고 환자가 움직여도 좀 덜 영향을 받고요.
그렇군요. 그럼 실험은 어떻게 진행됐나요?
실험 자체는 비교적 간단했어요. 화면에 네덜란드 단어 100개를 보여주고 참가자가 그걸 소리내서 읽는 거죠.
네.
단어 보여주고 2초, 쉬고 1초 이런 식으로요. 그때 iEEG 신호랑 목소리를 같이 녹음한 겁니다. 아, 목소리는 익명성을 위해 약간 피치를 바꿨고요.
전극 위치는 그럼 연구자가 정한 건가요? 아니면?
그건 아니고요. 임상적 필요에 따라, 그러니까 진단이나 치료 목적으로 원래 정해진 위치에 삽입된 걸 활용한 겁니다.
아, 네네. 이해했습니다.
그럼 이 데이터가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건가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역시 음성 생성 과정을 더 잘 이해하게 해준다는 점이죠.
어떻게 말이죠?
이 SEEG는 뇌 깊숙한 곳, 예를 들어 해마나 시상 같은 곳의 신호까지 잡을 수 있거든요. 이런 영역들이 말하는데 어떻게 기여하는지 그 복잡한 상호작용을 볼 수 있게 된 거죠.
아, 기존에는 보기 어려웠던 부분까지요?
그렇죠. 뇌 수술 전에 언어 기능이 어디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중요성이 크다고 들었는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음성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BCI 개발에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어요.
생각만으로 말을 하게 하는 기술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음성 신경보철이라고도 하는데 뇌 활동을 직접 해독해서 음성으로 바꿔주는 거죠. 기존에도 ECoG나 다른 방식으로 시도는 많았어요. 음소나 단어, 문장까지 해독하려고 했죠.
네, 그런 연구들 본 것 같아요.
근데 이 SEEG 데이터는 더 넓고 깊은 영역의 정보를 주니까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할 가능성을 열어준 거죠.
확실히 큰 진전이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dataset이 공개됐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누구나 쓸 수 있게?
네, singlewordproduction.ibds라는 이름으로 공개돼서 꼭 침습적 연구를 하지 않는 연구자들도 이 귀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건 관련 기술 발전에 큰 힘이 될 거예요.
와, 대단하네요. 그럼 이 데이터가 실제로 유용한지, 뭐랄까, 검증 같은 것도 해봤겠죠?
물론이죠. 논문에서 아주 기본적인 검증을 했어요.
어떤 식이었죠?
간단한 선형 회귀 모델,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수학 모델을 써서요. 측정된 ESEEG 신호, 특히 고주파수 대역 활동만 가지고 원래 음성 스펙트로그램을 얼마나 비슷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본 거예요.
스펙트로그램이라면 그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게 만든 지도 같은 거죠?
네, 맞아요. 소리의 시간대별 주파수 특징을 보여주는 거죠.
결과는 어땠어요? 정말 뇌 신호만으로 그게 재현이 되던가요?
놀랍게도 10명 참가자 모두에게서 우연이라고 보기 힘든 수준으로 꽤 유의미하게 재현에 성공했어요.
오, 정말요?
네, 특히 지금 말을 하고 있다 또는 조용히 있다 이 정도 구분은 꽤 잘해냈습니다.
아, 발화 침묵 구분은 잘 됐군요.
그렇죠. 근데 이제 말하는 도중에 나타나는 미세한 소리 변화 있잖아요. 그런 스펙트럼의 디테일한 변화까지는 잘 못 잡아냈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그건 사용한 모델이 너무 단순해서, 즉 선형 모델의 한계 때문일 가능성이 커요. 복잡한 뇌 신호와 음성 사이의 비선형적인 관계를 다 포착하기엔 좀 부족했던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어쨌든 뇌 신호 안에 음성 정보가 담겨 있다는 걸 보여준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이 데이터 자체의 퀄리티와 잠재력은 충분히 입증된 셈이죠.
앞으로 더 좋은 모델, 뭐 인공지능 같은 걸 쓰면 훨씬 더 정확하게 재현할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 기대를 하게 만드는 거죠. 연구진도 현재 사용한 평가 방식이나 음성 합성 방식, Griffin Lim의 한계를 알고 있고 이 dataset이 앞으로 더 나은 평가 지표나 예를 들어 신경망 기반의 고품질 합성 모델 개발을 촉진하길 바란다고 했어요.
네, 정말 흥미로운 연구 결과네요.
정리하자면 이 자료는 뇌의 여러 영역에서 동시에 얻은 고해상도 SEEG 신호와 실제 말하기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아주 귀중한 자원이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걸 통해 우리는 뇌가 말을 만드는 메커니즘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됐고 또 언어장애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한 혁신적인 음성 BCI 개발에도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된 거죠.
정말 대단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뇌 신호만으로 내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 말로 전달된다면 우리 소통 방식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네, 정말 많은 변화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이번 연구에서는 무슨 말을 했는지 정도는 예측했지만 그 말에 담긴 미묘한 감정, 뭐 억양 같은 건 아직 읽어내지 못했잖아요.
네, 그렇죠.
과연 미래에는 인공지능이 더 발전해서 뇌 신호만으로 그 사람이 지금 슬픈지 기쁜지 화가 났는지 그런 감정의 색깔까지 읽어낼 수 있게 될까요?
와, 그건 정말 엄청난 질문인데요.
어쩌면 이 dataset이 그런 미래를 향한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